회사에서는 팀장, 집에서는 아빠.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아이를 재우고 아내와 눈인사 정도만 나누고 소파에 기대 티비를 켰습니다. 그게 제 하루의 끝이었습니다. 어느 날 우연히 틀어놓은 브이로그에서 잔잔한 배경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. 낯익은 분위기, 들리는 코드 진행이 옛날 밴드 동아리 시절 생각을 떠올리게 했습니다. 그날 밤 서랍 속에 있던 미니 키보드를 꺼냈습니다. 아이를 깨울까봐 이어폰을 낀 채 조심스럽게 노트를 두드렸습니다. 짧은 멜로디를 만들어 무료 음원 사이트에 올렸습니다. 그냥 추억 삼아 올린 거였죠. 그런데 며칠 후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선생님, 곡을 영상에 써도 될까요? 그 짧은 메시지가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감정을 깨웠습니다. 매일 밤 아이를 재운 뒤 십이 시간씩 작업을 이어갔습니다. 코드, 멜로디, 믹싱 전부 독학으로 다시 익혔습니다. 유튜브, 블로그, 에스엔에스, 프리랜서 플랫폼, 올릴 수 있는 곳에는 다 올렸습니다. 그러다 한 유튜브 채널에서 제 음악을 썼고 구독자가 오십만 명이 넘는 채널에서 크레딧에 제 이름이 올라갔습니다. 배경음악 by H. J. 파크. 그날은 회사 회의실에서 혼자 몰래 울었습니다. 지금은 소규모 상업 비지엠, 브이로그용 음악 제작 요청이 들어오고 작은 수익이 생겼습니다. 누구에게 자랑하지는 않지만 제 방 한켠 미니 키보드 위에 작은 포스트잇이 붙어 있습니다. 음악은 다시 나를 부르기 시작했다. 혹시 당신도 잊고 지낸 취미, 잠든 재능 하나쯤 있으신가요? 그게 다시 당신의 이름을 불러줄 날을 기다리고 계시지 않으신가요?